셋업을 했을 때 이 샤프트와 지면과의 요 각, 대부분의 이런 lie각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무 생각이 없죠, 사실은. 제가 그랬어요. 안녕하세요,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건 어, 드라이버를 칠 때 테이크백이라고 하죠. 테이크백 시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이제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의 어떤 공통적인 부분이 이 백스윙을 할 때 이 이쪽에서 본다면 이 샤프트 선상에 이렇게 선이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밑에 라인으로 빨간 선을 하나 쫙 그어서 배꼽을 관통해서 뒤로 빠져나가죠. 이 대략적으로 내 목을 가르는 선상에 이렇게 해갖고 긴 V자가 생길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샤프트 플레인에 계속 이렇게 따라가는 게 중요하고, 이 밑에 있는 빨간 선보다 누워지면 안 되고 밑에 있는 빨간 선보다 어 약간 올라가지는 현상, 여기보다는 저 밑에 있는 여기 부분이 셋업 때 플레인보다는 조금 올라가지는 현상까지는 괜찮지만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이렇게 뒤로 빠져서 셋업 했을 때 이 선상보다 이렇게 누워져서 이 샤프트가 이렇게 서면 안 돼요. 오히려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지는 현상이 좋은 거지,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세워지는 현상으로 가져가면 아무래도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세워졌기 때문에 이 무거운 헤드를 뒤에서 들어야 돼요. 이렇게 들어서 콩 하는 샷이 생기는 거죠. 어, 결국 드라이버를 못 치는 이유는 이 플레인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로 드라이버는 좀 앞에가 많이 떠요. 플랫한 느낌이죠. 구십 도는 아니에요. 영 도도 아니죠. 사십오 도보다는 조금 밑인 것 같아요, 셋업 할 때는. 물론 이제 이게 스윙 플레인이 사십오 도로 맞진 않죠. 이 원심력 때문에 내가 이렇게 치고 싶어도 약간 올라가지는 현상이 만들어지긴 하지만 그게 너무 심하면 들리는 현상이 생겨요. 자, 그래서 클럽이 땅에 대어져 있으면, 이렇게 대어져 있으면 셋업을 했을 때 이 샤프트와 이 지면과의 요 각, 그걸 lie각이라고 하는데, 이 lie각의 존재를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되고, 이 lie각을 인지하면서 스윙을 하셔야 돼요. 이 lie각을 인지한다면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내리려고 하겠죠. 이 lie각이 없다면 그냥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 다시 또 이런 줄이 나왔어요. 줄. 골프 타월이면 괜찮고 집에 있는 수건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집에 있는 수건 정도 길이를 잡아볼까요? 이 정도? 이 반을 접어요. 그리고 또 반을 접어요. 자, 그러면은 네, 마술이, 예, 제 손이 나오죠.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잡아요.
그러면 이 샤프트는 누워있지만 수건은 중력에 의해서 밑을 보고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셋업을 하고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대로 간다면 실제로는 이 중력에 의해서 처져 있는 수건 대비 이 각이라는 게 점점 점점 수건에 가까워져서는 안 되고 수건과 각을 같게 하면서 오히려 점점 점점 수건보다 각이 약간 나오게 하는 게 필요한 거죠. 이렇게 하셔야지만 어, 존재를 인지를 해서 올린 거라고 봐야 돼요. 이렇게 올리셔야 치는 순간에 이렇게 스윙이 돼서 좀 이렇게 약간 스트레이트하게 공이 갈 수 있는 어, 그런 샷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수건의 개념은 lie각이 필요가 없죠. 자, 이렇게 제가 세워져 있어요. 이거를 세웠으니까 플랫하게 들어서 사실은 이렇게 스윙을 해도 충분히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절대 이 수건으로 스윙을 할 때는요, 엎어치는 스윙은 굉장히 어려워요. 오히려 아무렇게나 스윙을 해도 굉장히 이 shallow하게 하기가 쉬워요. 근데 이런 샤프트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면은 손목이 어떻게 되냐면 거기서 본다면 이렇게 되기 쉽죠. 네, 이렇게 했으니까. 아니면 이렇게 돌리면 헤드가 땅을 봐요. 그러니까 맞는 순간에 이렇게 치겠지. 그러니까 결국 방향은 네, 최악이 되는 거죠. 이 골프채는 lie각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잠깐만 와줘.
짜자잔.
됐어. 그러니까 여기 경사가 이제 평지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거예요, 클럽이. 이 정도의 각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셋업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이런 lie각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무 생각이 없죠, 사실은. 제가 그랬어요. 그리고 누가 나한테 lie각이라는 얘기를 해주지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라는 개념을 생각한다면 절대로 네, 줄의 개념으로 할 수는 없어요. 결국 골프 클럽은 lie각을 알아야 되고, 이 lie각이 생각보다 약간 네, 사십오 도에 가깝다. 약간 더 중앙이죠. 실제로 맞는 순간에는 뭐 약간 이렇게 될 수는 있어도 일자가 되죠. 하지만 이런 각도 유지를 할 필요가 있다. 근데 이게 이제 그립의 힘을 빼다 보니까 자꾸 처지면서 올라가. 이쪽에서 보면 이 샤프트가 잘 쥐고 있다가 그립의 힘을 빼면 이게 처지면서 올라가면서 샤프트가 어떻게 되죠? 또 줄처럼 쓱 처져요. 다시 들어서 치면 패대기를 치는 거죠. 어, 결국 그립에 어느 정도의 힘을 좀 유지를 하고 스윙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클럽은 제가 이렇게 클럽을 쓰는 개념이 있고요. 이렇게 쓰는 클럽의 개념이 있어요. 줄은 어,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런 어떤 그 짝대기에 대한 어떤 그 기능을 이용할 거냐, 요렇게 요렇게 이용할 거냐, 둘 다 편해요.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하는 스윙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한 스윙이 있지만 손목이 딱 봐도 이건 아니죠. 네, 이게 맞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 할 때는 당연히 손목이 이렇게 되지만 오른쪽으로 우리가 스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손목이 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앞에서는 이게 맞지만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중력과 관성력과 내가 구심점이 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손목이 이렇게 서질 수밖에 없어요. 오른 손목은. 왜냐하면 들어 올리는 손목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손바닥이 카메라 방향으로 될 거고, 얘는 집어넣는 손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네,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립의 잡는 위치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여기를 잡고 있고 여기를 잡고 있다. 근데 어떻게 같은 방향일 것 같아요? 밀다 보면은 손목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내가 이걸 미는 게 아니라 몸에 의해서 이렇게 얘가 내려가고 얘가 올라가면서 등이 뒤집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손의 위치가 바뀌는. 그래서 라이각을 인지를 했다면 이렇게 클럽을 사용하는 개념으로 손목 코킹이 아니라 얘는 당연히 내려갈 거는 뭐 당연히 제 영상에 보면 많이 나와 있어요. 왼쪽 어깨가 싹 내려가고 오른쪽 어깨가 싹 뒤집어 뒤지면서 가슴이 이렇게 약간 하늘을 보게 하면서 등이 쫙 잡아당기면 당연히 이 손이 이렇게 약간 얘는 잡아당기면서 약간 이쪽으로 오고 얘는 멀어지는 현상 때문에 코킹이라는 게 생기는 거예요. 코킹이 사실은 아닌데, 그쵸? 이렇게 해야 이 뼈다구 스윙의 어떤 진정한 동작이 나오는 거죠. 얼마나 유기적이고 얼마나 뼈다구적이에요. 그쵸? 이런 식으로 스윙이 되는 거죠. 이렇게 스윙이 돼야 내려올 때 다시 옆에서 본다면 이렇게 내려오죠. 그래야 여기서 이 라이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팽이타법 같은 스윙으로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어깨가 내려가면서 등을 써주면 당연히 클럽은 이렇게 상승하게 돼 있어요. 헤드가 위로 상승하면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 V자 플레인, 이 안에서 샤프트가 놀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배운 대로 이렇게 왼쪽 무릎이 벽을 깨고 다리가 펴지면서 스윙을 하면 약간 깎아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스윙을 해보면 이렇게 앞으로 공이 가는 좀 더 스트레이트한 샷이 나오는 거죠. 자, 보이죠? 이 점 오, 영 점 팔. 어, 전형적으로 스트레이트성 페이드를 칠 수가 있는, 제가 아마 이 영상을 어, 그 영상보다 늦게 올렸겠죠? 어, 요, 영상 말머리 카드를 올리든지 엔딩 화면을 올릴게요. 그러니까 결국 인아웃 스윙은 아니라는 거죠. 물론 인아웃 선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은 다 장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lie각이라는 걸 인지를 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이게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서는 굉장히 무겁지만 어느 정도 선이 되면은 가벼워지죠. 가벼워졌다가 넘어갔고, 다시 여기서 손이 나오면서 shallow해지고, 그러면서 이 lie각이 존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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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튀어나오는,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팽이타법으로 치면은 살짝 이 점 오 마이너스하게 맞으면서 스트레이트성 페이드, 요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들어올리면 이렇게 치겠죠. lie각이 깨지는 거예요. 결국 이 누워있는 lie각을 알고 스윙을 해야지만 경사도에서도 아이언샷이 잘 맞을 거고 드라이버는 완벽한 샷을 할 수가 있어요. 영상이 길었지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뭐 제 영상이 안 중요한 게 어디 있겠냐마는 그래도 유난히 이 영상은 중요한 것 같아요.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